나라에서 해준 것도 없는데 세금은 왜 이렇게 가져가는 거야? 이런 생각들 다들 한번 해보셨죠? 사회초년생이었다가 바로 첫 번째 월급을 받으면 국민연금이라는 명목으로 돈이 나간 게 보이실 거예요. 국민연금 왜 내는 것인지, 현재 국민연금을 내는 20대, 30대들이 진짜 국민연금을 받을 수 있는지 많은 궁금증들이 있으실 텐데요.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국민연금에 대해서 다뤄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랜선 부자들입니다. 오늘은 누구도 명확히 말해주지 않았던, 그리고 지금 사회초년생들에게 꼭 필요한 이야기를 한 가지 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국민연금입니다. 자, 2025년도 5월에 회사원들의 단톡방이 술렁였습니다. 이번 달 실수령이 왜 이래? 급여는 올랐는데 왜 세금은 왜 이렇게 많이 나간 거지? 보니까 건보료, 소급에 국민연금까지 올랐어. 자, 이번 사태는요, 단순한 실수령액 이슈가 아닙니다. 정확히 말하자면 건강보험료와 국민연금이 동시에 정산폭탄을 던진 결과였죠. 2025년 급여 상승분을 1월부터 4월까지 소급 적용하고 기존의 2023년 소득 기준을 2024년 실소득 기준으로 일괄 재산정한 겁니다. 여러분들 3월 달에 연말정산 받으셨죠? 그러면 그때부터 24년도 소득이 설정이 제대로 된 거고 1월부터 4월까지는 2023년도 소득 기준으로 세금을 냈던 거예요. 그러니까 2024년도 기준으로 바뀐 것이 1월부터 4월까지 늘었으면 5월 달에 한 번에 일괄적으로 소급 적용된 겁니다. 그러니까 평상시 4월 달이나 3월 달에 냈던 세금보다 더 많은 세금을 낸 것 같이 느껴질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이슈가 많았습니다. 이런 시스템에 대해서 알고 있었으면은 여러분들이 충분히 그럴 수도 있다라고 했지만 대부분 어때요? 국민연금이나 뭐 건보료나 이런 체계에 대해서 아무도 알려주지 않아요. 그래서 MZ세대 분들은 국민연금을 엄청나게 불신합니다. 그 이유는 단순해요. 우리는 받을 수 없을 것 같은 제도에 돈을 내고 있다라는 감정, 2055년 기금 고갈 예측, 출산율 0.7명, 결국은 미래 납부자 없음, 나를 위해서 내줄 사람은 없음, 그리고 고령화는 가속, 그러면 국민연금 수급자는 계속 증가. 자, 이러한 이유들은 불보듯이 뻔하고 나에게 일어날 일이라고 생각을 할 겁니다. 과거 세대, 그러니까 우리 아버지 세대나 혹은 우리의 형님들, 누님들 세대에서는 100만 원을 내고 2억을 받았지만 MZ세대와 지금 국민연금을 한창 납부하고 있는 세대들은 1억 내고 1억도 못 받을 가능성 엄청 늘어났습니다. 이것은 경제학의 pay as you go, 현 세대가 납입하고 현 세대가 수급, 이런 방식의 필연적인 한계인 거죠. 내가 낸 건 내 부모님께 지급이 되고 내 연금은 아직 태어나지도 않은 누군가가 낼 거라는 구조. 이 불안정성은 심리적 현금 흐름 불일치를 낳고 연금이 아닌 세금처럼 느껴지는 현상을 만듭니다. 그런데 생각을 해볼까요? 이렇게 불안정한 국민연금, 그런데 왜 아직 안 망했을까요? 놀랍게도 국민연금은 고갈 예측과 달리 투자 수익률은 정말 역대급입니다. 정말 말 그대로 누군가가 한 명이 엄청난 컨트롤을 해가면서 이 투자 수익률을 정말 말도 안 되게 높여놔서 아직 고갈이 안 되고 망하지 않은 겁니다. 2024년도 국민연금 기금을 운용했던 수익률이 얼마인지 아십니까? 바로 15%나 됩니다. 적립금은 1213조 원 정도 됩니다. 15%면요, 워렌 버핏 수준이에요, 거의. 그리고 포트폴리오가 보니까 글로벌 주식, 채권, 대체자산, 뭐 코인도 있고 그런 것들로 구성된 다각화된 포트폴리오로 운영 중이더라고요. 그리고 여기서 핵심은 지난 시간에 한번 말씀드렸던 경제학의 복리 효과입니다. 규모가 커지면 커질수록 수익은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하며 이를 운용하는 국민연금은 사실상 한국 최대의 연기금 펀드이자 국가자본 운영기관입니다. 즉 지금의 수익은 개별 납입자와 상관없는 자산운용 능력에 의해서 유지되고 있는 셈이죠. 자, 그러니까 이렇게 망하지 않고 운영되고 있었던 거예요. 자, 그런데요, MZ세대 분들은 이런 국민연금을 나를 위한 시스템으로 보는 게 아니라 세금으로만 보세요. 하지만 부자들의 시선은 조금 다릅니다. 부자들은요, 국민연금을 장치로 보고 있어요. 그 어떤 장치인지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자, MZ세대는 연금을 감정의 대상으로 삼습니다. 나는 받을 수 없을 것 같고 지금은 무언가 나에게 빼앗아가는 기분이야. 하지만 부자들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자산가들도 그렇게 생각하지 않고요. 어떻게 생각하냐면요, 진짜 자산가, 진짜 부자들은 국민연금을 위험 분산 구조 내에 하나의 축으로 생각합니다. 한번 생각해 볼게요. 연금의 기본값, 수익률보다 지속 가능성과 제도 유지성에 주목을 한다는 뜻이에요. 받는 연금보다 연금이 작동하는 사회에서 발생하는 총체적 안정성을 더 중시한다는 말인데요. 이는 포트폴리오 이론에 기반한 사고입니다. 다양한 자산군이 존재하는 이유는 단 하나, 리스크 헤지, 리스크 분산입니다. 국민연금은 이 포트폴리오에서 노후 리스크 헤지 자산인 겁니다. 자, 그래서 국민연금은 사실상 사회적인 버퍼를 작용하고 있다. 사회적 버퍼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경제 시스템은 비선형적 충격에 취약합니다. 노후 빈곤, 저소득 고령층 증가, 소비 위축 등이 겹칠 경우 사실 전체 경제는 침체 국면으로 들어섭니다. 하지만 국민연금은 이러한 리스크를 완충하는 구조입니다. 이는 시스템 이론으로 말하는 방어적 인프라스트럭처에 해당하며 버블 붕괴, 금융위기, 구조적 실업 이런 충격들의 최후의 사회적 방어막 역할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 부자가 바라볼 때는 이 국민연금이 무너지게 되면은 사실 이런 부분들을 완충해 줄 수 있는 사회적 제도가 없다는 뜻이에요. 그렇게 되면은 어떻게 되겠어요? 전부 다 죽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국민연금이 이런 사회적 버퍼 역할을 해주기 때문에 자산가들 그들의 자산을 지켜주는 거고요. 부자들 계속 돈을 벌 수 있게끔 사회를 지켜주고 있다는 걸로 볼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이제 MZ세대들 같은 경우는 이건 난 단순히 나한테 절대로 돌아오지 않는 혜택들이야. 그냥 단지 세금이네. 하지만 부자들이 생각하는 것은 사회를 지켜줄 수 있는 최후의 보루라고 생각하는 거죠. 조금 시선이 다르죠. 그렇죠? 진짜 부자들은요, 연금을 받진 않지만 결국엔 없으면, 국민연금이 없으면 불안해한다라는 겁니다. 사실 국민연금으로 은퇴 후 생활을 유지하는 자산가, 부자는 거의 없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연금의 존재 자체를 자산시장의 안전요소로 본다는 점이 중요합니다. 우리가 이 부분에 초점을 좀 맞춰야 돼요. 그래서 우리에게는 두 개의 연금이 필요합니다. 이거는 부자들도 해당이 되고요. 여러분, 사회초년생분들, MZ세대분들, 지금 국민연금을 내고 있는 세대분들, 그리고 앞으로 국민연금을 내실 분들 전부 다 집중해주세요. 첫 번째는요, 바로 국민연금입니다. 역시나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대로 강제적이고 불확실하지만 존재만으로도 의미 있는 사회적 버퍼, 잊지 마세요. 사회적 버퍼. 두 번째 연금은요, 우리가 직접 만드는 시스템입니다. 뭐 여러 가지 연금이 존재할 수 있겠죠. 지금 시중에 존재하고 있는 세액공제형 연금저축이 있고요. 배당형 ETF 기반으로 월 배당 받는 시스템이 있고요. 그리고 임대 수익형 부동산, 자산 포트폴리오도 있고요. 반복 수익이 가능한 컨텐츠 및 IP 자산이 있을 수 있겠죠. 이거는 좀 사업적인 측면으로 볼 수 있겠죠. 자, 이 두 개가 조화를 이룰 때 노후 이꼴 노동 없는 소득이 작동하는 상태가 실현이 됩니다. 자, 지금부터 그럼 결론을 말씀드릴게요. 국민연금 믿지 말라는 게 아닙니다. 반드시 필요해요. 하지만 국민연금이 내 노후를 보장해 줄 수는 없다. 그렇기 때문에 거기만 믿지 말라는 거다. 국민연금은 고갈될 수 있다. 그러나 이것은 사회적 시스템이 아니라 설계의 문제일 뿐이다. 우리가 고갈되기 전에 제도를 바꾸든지 시스템을 재정비해야 할 겁니다. 그건 이제 저희가 할 수 있는 일은 아니죠. 진짜 부자는 연금을 받는 사람이 아니라 연금이 작동하는 구조 안에서 여러분들만의 또 다른 연금, 또 다른 파이프라인, 일을 하지 않아도 되는 그런 시스템을 완성한 사람이다 라는 겁니다. 자, 국민연금을 좀 새로운 시각에서 바라봤는데 어떠셨어요? 우리가 월급생활 근로자로 생활을 할 때는 5월 달에는 반드시 이런 일들이 내년에도 일어날 겁니다. 왜냐면 연금은 계속 내는 퍼센테이지가 늘어날 거니까요. 그럼 그때마다 불평불만을 할 것이 아니라 조금 시각을 바꿔서 우리는 결국 부자가 될 거니까 또 다른 우리만을 위해서 존재하는 시스템을 만들어야 돼요. 이번 영상 무언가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셨다고 한다면 랜선 부자들 반드시 구독해주세요. 지금부터 재밌는 영상들이 정말 많이 남아있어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궁금했던 것들이 있으시면은 무엇이든 상관없으니까 댓글 달아주세요. 저희가 좋은 컨텐츠로 만들어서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램부였습니다. 감사합니다.